아빠 나한테 물어봐. 아빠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한번 물어봐. 넌 뭘 좋아하니? 나는 개를 좋아해. 고양이도 좋아하고 거북이도 좋아해. 나는 기러기가 좋아. 하늘을 나는 기러기? 아니면 물에 떠있는 기러기? 하늘을 나는 기러기가 좋아. 아니, 물에 떠있는 기러기도 좋은데 둘 다 좋아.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또 물어봐. 네가 좋아하는 게 또 뭐야? 나는 개구리가 좋아. 헤엄치는 개구리가 좋아. 폴짝폴짝 뛰는 개구리도. 나는 벌레가 좋아. 곤충 말이야? 아니, 벌레. 나는 나비가 좋아. 그리고 단, 반짝벌레도. 아, 반딧불이? 아니, 반짝벌레. 또 딱정벌레랑 꿀벌이랑 잠자리도 좋아. 나는 꽃도 좋아해. 아니, 아니, 나는 꽃을 정말 사랑해. 꿀벌도 꽃을 사랑하지, 그렇지? 그럼. 그리고 꿀벌이 꽃을 만드는 거지? 맞지? 응, 맞아. 또 내가 뭘 좋아하는지 물어봐. 또 뭘 좋아하니? 나는 말이 좋아. 아니, 타는 말이 좋아. 네가 말을 타봤나? 아, 회전목마 탔잖아. 기억나지? 아빠 기억나면서. 그래, 기억나네. 아빠, 내가 아이스크림을 좋아하는지 한번 물어봐. 너 아이스크림 좋아하니? 아니, 나는 아이스크림을 사랑해. 정말 정말 사랑해. 내가 또 뭘 좋아하게? 네가 또 뭘 좋아할까? 나는 모래가 좋아. 모래 파는 게 좋아. 모래 파는 걸 정말 정말 좋아해. 깊이 깊이 아주 깊이 말이야. 그리고 조개 껍데기도 좋아해. 아빠랑 나랑 같이 조개 껍데기 주웠잖아. 그래, 그랬지. 아참, 불가사리도 좋아. 내가 뭘 좋아하는지 또 물어봐, 아빠. 네가 좋아하는 게 또 뭐가 있을까? 나는 빨강색이 좋아. 빨강색인 건 뭐든 다 좋아. 또, 또 물어봐. 또, 또 뭐가 좋아? 나는 비가 좋아. 비가 핑피링 퐁푸롱 팡파랑 내리는 게 좋아. 핑피링 퐁푸롱 팡파랑 이 말이 난 좋아. 빗소리로 만들었어. 내가 만든 거야. 그래, 그런 거 같았어. 아빠, 내가 또 뭘 좋아하는지 물어봐. 또 뭘 좋아하는데? 이야기가 좋아. 곰이 나오는 이야기면 더 좋아. 아빠, 이제부터는 왜냐고 한번 물어봐. 알았어. 이제는 왜냐고 물어본다. 새는 왜 둥지를 만드는 거냐고 물어봐. 알았어. 새는 왜 둥지를 만들까? 아빠가 말해봐. 왜냐하면 그래야 새가 마음 놓고 알을 낳을 곳이 생기니까. 나도 알아. 그런데 왜 물어봤어? 아빠한테 듣고 싶어서.
내가 뭘 좋아하는지 또 물어봐, 아빠. 그래, 넌 또 뭘 좋아하는데? 음, 지금 생각하는 중이야. 음, 지금 기다리는 중이야. 생각났다. 뭔데? 다음 주 목요일. 다음 주 목요일이 왜? 나는 다음 주 목요일이 좋아. 내가 왜 다음 주 목요일을 좋아하게? 다음 주 목요일이 왜 좋을까? 왜냐면 다음 주 목요일이 뭐더라? 내 생일이잖아, 아빠. 아빠가 그걸 어떻게 잊겠어? 아빠가 그럴 리 없지. 그럴 리 없다니? 내 생각, 생일을 깜빡하는 거 말이야. 백만 년이 지나도 네 생일은 안 잊을 거야. 천만 년은? 천만 년이 지나도 안 잊을게. 그게 더 좋다. 그리고 내가 풍선이랑 파티 모자랑 게임이랑 생일 축하합니다라고 쓴 커다란 케이크 좋아하는 것도 안 잊을 거지? 그럼 꼭 기억할게. 아빠, 이제 나한테 졸리냐고 물어봐. 졸리니? 아니, 나 안 졸려. 음, 조금 졸려. 아니, 아주 아주 많이 졸려. 그럼 이제 잘래? 내 곰인형 어딨어? 여기 있네, 네 곰인형. 내 캥거루는? 자, 네 캥거루. 잘 자렴. 아빠 잘 자. 문은 열어놔줘. 그래, 열어놓을게. 잘 자, 아빠. 아빠, 아빠, 한 번만 더 물어봐. 뭘 물어볼까? 내가 잘 자, 또 뽀뽀 받고 싶은지 물어봐. 잘 자, 뽀뽀 또 해줄까? 응, 잘 자, 뽀뽀 또 해줘. 쪽, 잘 자렴. 잘 자, 아빠.